공항 가세요? 혹시 차도 가져가시나요? 공항에 차를 가지고 갔다가 어디에 주차할지 고민했던 적 있으시죠? 빈자리를 찾다가 다가오는 비행기 시간에 초조했던 적은요? 공항 주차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미리 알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. 그래서 한국공항공사가 모두의 주차장과 함께 공항 주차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서비스합니다. 스토어에서 모두의 주차장 앱을 다운받고 앱을 실행한 후 공항을 검색하시면 공항 주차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운항 정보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. 모두의 주차장에선 공항 주차장뿐만 아니라 공항 주변을 비롯한 전국 주차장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항 갈 땐 운전자 필수 앱, 모두의 주차장.